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안산 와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총 한 개동 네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네 세대 전부 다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투룸, 쓰리룸, 포룸 구조로 되어 있고 오늘은 포룸 타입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위층에 테라스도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학교가 있습니다. 강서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는 바로 옆에 또 와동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서해선 선부역 이용하시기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할 것 같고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더욱더 극대화했고요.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인터폰까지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큰데요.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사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굉장히 큰 폭의 거실이고 바닥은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을 이제 소파 자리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 벽면도 굉장히 특이하게 시공을 했어요. 벽지는 실크 벽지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칸을 나눔으로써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창 같은 경우에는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그래서 채광 매우 좋고요. 아트월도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요. 타일을 이렇게 크게 시공을 하니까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인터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티 시스템이 탑재되어서 이제 휴대폰 연동해서 집에 불을 끄고 켜고 온도 조절도 이렇게 다 하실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인터폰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현관 먼저 보겠습니다. 현관 중문도 특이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슬라이딩 중문 들어가 있는데 반자동 문이라 놔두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현관 전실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은 총 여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 넉넉히 보관하실 수 있고 중간 매립 선반에는 자주 갖고 나가시는 물품들 여기다 보관하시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저희 신발처럼 자주 신는 신발 안쪽에 넣어 두시면은 또 편하게 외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거실을 지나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약간 분리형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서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불편하시다면 현관 앞쪽이나 거실 쪽으로 다이닝 공간 꾸며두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쿡탑은 삼 구 인덕션 하이브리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대형 후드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잘 될 것 같고 빌트인 되어 있는 식기세척기가 기본 품목으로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싱크볼은 사각 대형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설거지 하시다가 이제 지인분들이나 손님 오시면은 이렇게 열어드릴 수 있게끔 인터폰도 있고요. 티비도 이렇게 시청이 가능한 인터폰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쪽 한쪽 공간에는 여기 수납 선반이 있고요. 한쪽에는 이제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밥솥 자리는 아일랜드 식탁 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이쪽에 두시면 되는데 위쪽으로도 수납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양문형 냉장고 여기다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주부님들은 주방 옆에 베란다 있는 걸 또 굉장히 선호하시는데 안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시키기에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 앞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타워 두시고 한쪽에는 건조대까지 두실 수 있을 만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베란다 되겠습니다. 네, 이제 주방을 지나서 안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기본 품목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안쪽 드레스룸이 제공되고 있고요. 사이즈는 삼 점 오 미터, 삼 점 삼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이 침대 자리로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은데 등도 이쁘게 시공을 해놨고 침대 머리 부분은 이렇게 원목으로 이쁘게 마감을 했습니다. 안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 시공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자동 문입니다. 들어오시면은 이제 드레스룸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옷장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드레스룸도 환기시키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드레스룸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도 굉장히 특이한데요. 한쪽에는 샤워장이 있고 한쪽에는 이제 양변기가 있습니다. 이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심플하게 양변기 있습니다. 샤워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샤워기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건식처럼 또 사용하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복층 올라가시기 전에 메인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샤워 파티션만 따로 시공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엘이디 거울 등과 그리고 수납장, 선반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도 보시면은 폭도 굉장히 넓고 계단도 튼튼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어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복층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층 계단 올라오는 공간에도 이렇게 장식품 같은 거 올려두기 좋은 포인트 공간을 만들어 두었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올라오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간접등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오면은 거실이 먼저 나옵니다. 복층 거실 작지만 아래층 거실이 넓기 때문에 이쪽은 간단하게 이제 가족분들끼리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복층 거실임에도 이렇게 실링팬과 에어컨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좋은 게 이제 나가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채광도 이렇게 좋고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인조잔디 같은 거 시공하신 다음에 이제 가족분들끼리 외식 분위기 내면서 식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복층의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큰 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삼 점 칠 미터, 삼 점 칠 미터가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입니다. 거의 안방이라고 봐도 손색 없을 만큼 크고 이런 간접등들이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방 온도 조절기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세 번째 욕실이고요. 환기창이 나 있어서 또 좋고 샤워 가능할 만큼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이 점 팔 미터, 이 점 오 미터 나옵니다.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좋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자녀분들이 있다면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족 구성원이 적으시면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층까지 다 둘러봤고요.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장식품들 놓기 좋은 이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 이만큼 인테리어를 신경 쓴 게 느껴지고 올라가서 마저 이제 복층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삼 층에 올라와 봤고요. 여기 높이는 실질적으로는 오 층 높이입니다. 양쪽에 이렇게 환기창이 나 있어서 환기시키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도 매우 좋습니다. 제 키가 백팔십삼인데 지금 머리가 하나도 닿지 않을 만큼 굉장히 높은 층고라서 또 좋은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좀 깎여 있지만 그래도 머리가 닿지 않을 만큼 높아서 좋은 것 같고, 양쪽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네 번째 방으로 쓰시면 되는데 필요하시면은 여기에 가벽을 세우고 문 하나를 만들어서 프라이빗하게 또 이용할 수 있는 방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막 오픈해서 지금 저희가 같이 둘러봤는데 굉장히 인기 있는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복층도 세, 세 개 층으로 되어 있어서 또 특별했던 것 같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현장이 있으면은 금방금방 분양이 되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서둘러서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집도 직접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